안녕하세요, 롤 사관학교입니다. 2025년 나피리의 스킬이 리메이크 되었죠. 그래서 바뀐 나피리 스킬에 대해 설명해 보려 합니다. 나피리의 패시브는 늘어나는 무리입니다. 초반 쿨타임은 30초이며 쿨타임마다 작은 나피리 한 마리를 생성합니다. 작은 나피리는 레벨에 따라 최대 5마리까지 늘어나며 자신이 지정한 적을 공격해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작은 나피리는 레벨 1에서 8까지는 2마리를 생성하고 레벨 9에는 3마리, 레벨 12에는 4마리, 레벨 15에는 5마리로 늘어나게 됩니다. 나피리의 패시브는 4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나피리가 적을 기본 공격하면 작은 나피리는 적에게 이만큼의 물리 피해를 입히는데, 스킬을 사용한 후에는 작은 나피리의 공격력이 상승하여 적에게 더 큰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두 번째 특징은 챔피언 또는 대형 몬스터에게 스킬을 적중시키면 패시브 재사용 대기 시간이 4초, 적을 처치하면 1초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미니언을 잡으면 패시브 쿨타임이 1초씩 줄어들게 됩니다. 후반에는 나피리의 패시브 쿨타임이 10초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스킬을 적중시키면 거의 쿨타임 없이 나피리 무리가 생성됩니다. 세 번째 특징은 나피리는 패시브를 저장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현재 이렇게 5마리가 있죠? 근데 한 마리가 죽게 되면 곧바로 한 마리가 생성됩니다. 그 후 패시브 쿨타임이 돌아가게 됩니다. 요 개념 이해되시나요? 네 번째 특징은 나피리 무리는 미니언으로 취급받습니다. 그러니까 나피리보다 먼저 포탑한테 공격받게 됩니다. 여기 보면 작은 나피리가 다 죽어야 나피리가 다음 타겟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나피리는 다이브에 굉장히 좋은 챔피언이라는 뜻입니다. 제가 이따 다시 설명하겠지만 나피리 W 스킬에는 지정 불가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스킬을 쓰게 되면 잠시 지정이 안 되는 거죠. 한마디로 잠시간 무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나피리는 패시브 특성을 이용하여 이런 식으로 다이브를 하고 나서 W를 쓰게 되면 포탑의 타깃이 나피리에서 작은 나피리로 변경되게 됩니다. 그러면 적을 죽이고 유유히 빠져나올 수 있는 거죠. 나피리의 Q 스킬 초반 쿨타임은 9초이며 나피리가 칼날을 던져 적에게 물리 피해와 5초간 출혈 피해를 입힙니다. 나피리 무리는 처음 적중한 적에게 도약한 후 2초간 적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Q 스킬은 범위 스킬입니다. 경로상의 모든 적들에게 물리 피해와 출혈 피해를 입히는 스킬입니다. 또 나피리의 Q 스킬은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재사용 Q를 사용했을 때 남은 출혈 피해와 잃은 체력에 비례하여 더 큰 물리 피해를 입히고 체력을 회복합니다. 요게 설명이 좀 어렵게 되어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첫 Q를 맞추게 되면 지금 요렇게 데미지가 들어가죠. 재사용 Q도 동일하게 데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첫 Q에 맞은 적, 그러니까 출혈 상태인 적에게 재사용 Q를 맞추게 되면 출혈을 폭발시켜 훨씬 더 많은 피해를 입히고 나피리 체력도 회복하게 됩니다. 보면 원래 Q스킬 출혈 피해는 5초간 지속되거든요. 근데 재사용 Q에 맞게 되면 출혈이 폭발하기 때문에 훨씬 더 큰 피해를 입히고 그 즉시 출혈은 멈추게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나피리의 W스킬 초반 쿨타임은 20초이며 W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1초 동안 지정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아까 패시브 설명에서 말했지만 포탑의 어그로를 씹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스킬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W스킬을 사용하면 작은 나피리 두 마리를 소환하고 5초 동안 공격력과 이속이 상승합니다. 또 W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작은 나피리 무리도 지정할 수 없는 상태가 되며 나피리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피리에게 다시 돌아오죠. 이런 특성을 이용하여 나피리 무리가 죽을 때 W스킬을 이용하여 무리를 보호할 수도 있고, 또는 이런 식으로 다이브를 하게 되면 나피리가 지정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 후 작은 나피리 두 마리가 추가로 소환되기 때문에 나피리는 죽지 않고 포탑 어그로에서 쉽게 빠져나올 수 있게 됩니다. 나피리 이 스킬의 초반 쿨타임은 9초이며 나피리가 전방으로 돌진해 범위 내의 적들에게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이 스킬의 범위를 보면 이렇게 짧게 또는 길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요게 범위가 정해져 있었는데 리메이크 되면서 수정되었습니다. 이 스킬은 벽을 넘을 수 있기 때문에 도주기 또는 추격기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킬을 사용하면 나피리 무리의 체력이 100% 회복됩니다. 여기 보면 이게 작은 나피리들 체력이거든요. 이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이를 사용하게 되면 체력이 100% 회복됩니다. 보이시죠? 나피리의 궁극기는 사냥개의 추적으로 초반 쿨타임은 110초입니다. 나피리와 무리가 함께 적 챔피언으로 돌진하며 물리 피해를 입히고 잠시 둔화시키는데 이때 작은 나피리 숫자가 많을수록 더 많은 피해를 입힙니다. 나피리 궁극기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나피리의 궁은 타겟 스킬입니다. 그래서 앞에 적이 몇 명이 있든 상관없이 내가 정한 타겟에게 날아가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적에게 날아가는 동안에는 잠시 동안 지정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하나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나피리 W 스킬과 궁극기는 둘 다 지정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스킬인 건 맞으나 궁극기의 경우 사용 시점에서 지정 불가 상태가 되는 게 아니라 날아가는 동안에만 지정 불가 상태가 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보면 이렇게 날아가는 동안에는 포탑 어그로가 끌리지 않지만 포탑의 어그로가 이미 끌린 상태에서 궁극기를 사용하면 어그로가 풀리지 않습니다. 반대로 W는 포탑의 어그로가 끌린 상태더라도 스킬을 사용하면 어그로가 풀리게 됩니다. 혹시 궁극기도 어그로가 풀린다고 생각하실까봐 이 차이점을 꼭 짚고 넘어가고 싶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나피리가 7초 안에 적 처치에 관여하면 4초 동안 주위 적들을 드러내고 궁극기를 12초 내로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궁극기를 재사용하면 3초 동안 피해를 흡수하는 보호막을 얻게 됩니다.
나피리의 궁극기는 다리우스의 궁처럼 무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최대 2번까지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작은 나피리가 많을수록 더 많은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15레벨이 되면 나피리 무리는 최대 5마리까지 소환되며 W 스킬을 사용하면 2마리가 추가되어 총 7마리가 됩니다. 이때 궁극기를 사용하면 적에게 최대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나피리 장인은 라인전은 어떻게 하는지, 스킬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영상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학살 중. 학살 중.
자, 오늘은 이렇게 리메이크된 나피리 스킬에 대해 설명해 보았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